이 상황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최군 씨가 화장실 똥통에 빠지셔가지고 아직 돌아오지 않... 너 오늘 지금 이 부 시작한...
이거 생방 시작됐어?
그래!
근데 누가 아무도 나를 왜 안 찾아? 야, 방송 프리한 거 봐라. 야, 보통 생방에 엠씨가 안 나타나면 최군 씨! 최군 씨! 스탠바이! 지금 방송 시작된 거라고?
그래!
살벌하다. 나 욕하고 있었는데 지금. 와. 야, 왜 날 안 찾아? 날 필요성을 못 느낀 거야?
응, 못 느낀 것 같아.
알겠습니다. 자, 이 부가 시작되었고요. 이 부에 스타트 할 또 게임이 있습니다. 바로 영웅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게임이죠. 그래서 시청자분들이 더 많이 모이는 이렇게 후반에 시작하고 있다고요. 매주 수요일 시간을 바꿔서 이제 함께하고 있는 영웅. 자, 오늘은 짜잔 짜잔.
어? 지금 다섯 시 이십이 분이에요?
네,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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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그냥요.
왜요?
우리 네 시 시작이죠?
예, 예.
그리고 여섯 시에 끝나잖아요.
근데요.
근데 다섯 시 이십이 분이라고요?
근데 왜요?
뭐가 이렇게 빨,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갔지?
왜요? 어쩌라고요?
아.
그러세요? 좋습니다. 영웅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거 왜 줘요? 뭐예요? 예? 아, <laughs> 아, 아, 저희는 다 숙지하고 하고 있습니다.
아이, 저희는 큐카드 없어도 하는 거 아시잖아요.
저희가 큐카드가 없어져서. 알겠습니다. 제 영웅 화면 보여주세요. 저는 말이죠. 아, 허유미 씨 좀 그, 그 gemstone 좀 모았습니까?
네.
아, 나 스토리 모드 들어와서 오늘도 한번 해야 되는데. 자, 자, 자. 제가 레벨 십칠에서 계속 멈춰 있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네, 활발합니다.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전투 시작. 자, 시청자분들 많이 많이 함께 해주고 계셔서 감사드리고요. 아, 도사 홍길동. 아버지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 형을 형이라 부르지 못하는 외국인이구나. 아버지 is daddy, 형 is brother. 홍길동아. 반딧불 임지역 출발! 자, 이번 공격속도, 이게 그 공격속도예요. 쏴, 쏴, 쏴. 주먹으로 벌처럼 날아서 나비처럼 쏴라. 파박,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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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자, 서포터즈가 자동으로 나왔나요? 네, 나온 것 같습니다. 옆에서 도와주는 친구가 또 있죠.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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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자, 이번에는 어퍼컷 한번 날려야 되는데.
자, 저를 도와주고 있는 애는 몬스터가 아니고 사라졌죠. 아까 도와준다는 친구였는데 약 십 초 후에 사라졌습니다. 자, 이때 써야죠. 아빠컷! 날려버렸고요.
당신을
너무 빠른 시간 끝났기 때문에 몰랐을 거예요.
이제
이게 항상 그 뭐지?
서서.
유행하는 캐릭터가 있어요.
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지금, 지금 사성으로 뽑으면 좋은 캐릭터를 한 번씩 올려주세요.
가장 핫한 캐릭터는 뭘지?
어, 지금 가장 핫한 캐릭터는 뭔가요?
어우.
영웅에서 지금 가장 핫한 캐릭터. 이순신, 황충, 메리다, 알리,
야씨. 죽어라, 씨.
손오공. 어, 손오공이요? 손오공이 왜 갑자기? 아, 손오공이 이제 좋아졌어요?
와, 검, 검.
어, 그렇구나.
제드, 제드지, 나 제드.
네. 제, 얘요?
어우, 이게.
제노아, 제노아.
제노아, 제노아.
아, 손오공이 에스에스급이 됐어요? 와, 나 손오공 키우고 있었는데 다행이다. 그리고 십사 일부터, 십사 일부터가 이벤트 캐릭으로 링하고 메리다가 추가가 됐어요.
회복.
근데 링하고 메리다를 또 제가 가지고 있잖아요?
아. 많이 가지고 있을수록 좋은 거야, 확실히. 자, 갑시다!
아, 그럼 손오공하고 메리다하고 링으로 하면 되겠구나. 아, 손오공이 갑자기 에스에스급이 되다니. 그쵸? 많은 분들이 아마 링하고 메리다를 많이 가지고 계셨을 거예요.
어, 어, 안 돼, 안 돼.
근데 아니나 다를까 링하고 메리다가 또 운 좋게 이벤트 캐릭이 됐어요.
오, 세다. 나이스! 자, 점점 발전하고 있죠. 깔끔합니다. 성공! 뭘 얻었을까요? 자, 이 중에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은 보상은 육백십 골드를 나이스. 자, 이번에 허윤미 씨 한번 넘어가 볼까요?
저는 제가 gemstone을 많이 모았기 때문에 카드 까기.
네. 카드 까기!
네, 카드 까기를 보여드릴 거예요.
카드 까기!
네.
역시 뭐 까기, 영웅 까기, 영웅 뽑기 뭐 최고겠죠.
네.
자, 뽑기 한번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장씩 뽑을게요.
자, 한 장씩 한번.
자, 이미 메리다하고 그 다음에 링을 가지고 있고요.
어둠 속에서 놈들이 우리를
네.
자, 상점에서
주시하고 있어요.
아, 제발 이상한 거 뽑혀라.
영웅. 자, 한 마리씩.
설마.
네. 사보템.
<laughs>
오!
오, 사성, 황후, 왕후.
별로 안 좋은 거.
왕후 그래도 괜찮아. 왕후 낫 엄청 세. 황야 키드, 아까 말했던 키드 나왔죠?
황야의 키드. 엘레멘탈.
엘레멘탈, 멘탈 무너지죠? 다시 한번 엘레멘탈!
아.
강철 멘탈 무너집니다. 황야의 키드 다시 한번 황야의 키드, 마음속이 황야가 되네요.
아.
럭라자! 내일 아침에 모닝콜해자! 자, 피로테스, 여성분들의 로망 필라테스. 자, 마르코!
오!
이번 년 이건 마르코!
오! 섹시하군요.
아이, 딱 봐도 없어 보인다. 두들링 전사. 자, gemstone, 피 같은 gemstone이, 오, 로즈본, 조교 로즈본.
전투가 싫진 않.
써니해! 하지만 삼성이군요.
했어.
방향의 케이드.
아,
아, 연습생 세영이! 이름부터가 약하다, 연습생. 방난자, 루엔드 파이러. 나 그때 오성 나왔었는데. 다시 한번 로즈본.
오성 나왔어요?
나 나왔었지, 그때.
아, 목탄 뭐야?
목탄이! 그냥 목탄이에요.
불, 불 때우는 거 아니야?
야, 오늘 별로 안 나온다. 지금 이 시간대 안 터지나 보다. 에이, 안 나온다, 안 나와.
아, 우리 영어 운영자분들 보고 계시...
야. 어어어! 사성 나왔어.
아, 이럴 때, 이럴 때 이걸 참지를 못하겠더라고요. 이럴, 이렇게 나올 때.
오만 오천 원 과금.
아, 오만 오천 원 이 몽땅 주는데 이걸 못 참겠더라고. 오늘은 참겠습니다.
와, 그래도 롱로즈. 얼음 비룡.
아씨. 어이.
보관함이 부족하죠. 야, 그 정도로 많은 영웅들을 뽑은 허윤미 씨입니다.
자, 보관함에 가서
그래도 뭐 잘했는데.
저는 뭐 캐릭이 없는 게 없어요. 자, 보시면 라일라, 그 다음에 배달, 실버, 그 다음 린, 메리다, 손오공, 그 다음 벨가노스, 뭐 없는 게 없죠. 아, 없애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비제이 요리왕 비룡도 하는구나, 이거. 영웅. 내 친구에 떴다. 조련사 허윤미 님도 계시네. 와, 이분 육성 손오공 가지고 있다. 레벨 사십일.
조련사 허유민님 우리 길드예요.
저도 아는데요. 예, 그래도 한 번 더 언급해 드린 거예요. 오늘 약간 좀 이렇게 센치해요.
자, 저요?
음.
뭘 못 받아서 그런가 보죠. 자, 그 다음에 음, 상점에서 음, 상점에서 한 번 더 뽑아보도록 할게요. 이제 사백오십사 개밖에 안 남았어요. 어떡하지? 뿌라.
자, 과연! 아, 강철 형가.
아,
그 다음은 아그르!
아그르.
아그르! 자, 그 다음은 비시어스. 자, 그 다음은 카미.
이걸 한꺼번에 뽑아야, 뽑아야 되나?
필로테스.
아, 이미 지났구나. 아,
아, 안 된다. 안 나온다, 안 나와. 아, 얼마 없는데.
아니 진짜 이거 뭐지? 그냥 일반 사냥했을 때 나올, 나올 법한, 그냥 뽑기 안 해도 나올 법한 몬스터들이 주르르륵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근데 나오기 힘들어야 나왔을 때, 오, 그래도 괜찮네.
어?
근데 레벨 원. 그래, 그래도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나왔을 때 좋은 거지 뭐. 이렇게 힘드니까 나왔을 때 재밌는 거고. 막 나오기 시작하면 사실 뭐 뽑았을 때 그것도 없어요. 예. 그게 다 뽑기의 매력 아닙니까? 로또 같은 거지.
어, 마지막인 것 같아. 잠깐만. 아니다.
야, gemstone. 아.
마지막, 마지막.
오늘 그러면 사성 롱로즈 하나 있네.
아이고, 변종.
아, 아, 안타깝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그래, 허윤미 씨 그래도 전투화면 좀 보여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야, 그래도 허윤미 씨 지금 설원에, 예.
네, 저 지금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여기 손오공이 있어요.
어딜 자꾸 쳐다보는 거야?
음.
손오공이 왜 갑자기 좋아졌을까?
한번 업그레이드 되고 업데이트 되면서 뭐.
파티원의 마법 방어력 칠 퍼센트. 오. 그러면 저는 이걸 빨리 합성을 할래요.
네.
합성을 해서 손오공을 강화.
아, 무사시!
음, 가만히 있는 거 완전
최대 강화 단계.
아, 진화.
지루해.
아, 이거를 파티 탈퇴를 해놓고.
근데 손오공이 여자네? 원래 남자 아닌가?
가만히 있는 거 완전 지루해.
손오공 원래 여잔데요?
손오공 원래 원숭이인데요.
아, 네, 진짜요? 진화를 할게요.
가만히 있는 거 완전 지루해.
손오공이 좋다 이거지?
가만히 있는 거 완전
오,
오케이.
지루해.
야야야야, 진아.
어, 알겠어요.
활발하다.
그러면 라일라를, 라일라를 다리 이동해서
와, 진짜 캐릭터 많다. 라일라 꽃향기 맡으며
자, 여기다 놓고 제가 방금 만든 손오공을 여기다 집어넣고 파티 참가를 해서 빠른 렙업을 위해서 자,
어딜 자꾸 쳐다보는 거야?
이룰 수 없는 기억. 어, 롱로즈.
롱로즈를 서포터즈에 두고 빠른 렙업을 위해서 저는
한번 가보시죠. 좀 쪼랩으로 가보세요.
고행에 갈게요. 고행 오십일 단계.
음, 지금 실전이었어요? 어디였어요?
실전, 설전이요.
설전.
네. 아, 우리 케미님이 계속 후음후음 하시고 있어요.
설전은 매일 밤 목요일.
케미님. 아, 영웅을.
자, 많은 분들 채팅창을 통해서 영웅에 대해서 또 얘기하고 계십니다. 저희는 매주 이제 수요일 네 시 시간을 옮겨서 여러분들과 함께 빠지고 있습니다. 게임에.
근데 많은 분들이 지금 보시고 놀라셨을 거예요.
네.
제가 너무 좋은 캐릭터를 또 많이 가지고 있어가지고.
뭐 허유민 씨 한번 빠지면 진짜 게임에 빠지니까요.
그러면 일단 강화를,
어딜 자꾸 쳐다보는 거야?
오, 성공. 오성이야. 자, 육성까지 가나요? 야, 이제 뭐 육십팔. 자, 팔십오. 자, 어디까지?
아!
아, gemstone. Gemstone에서 걸리죠. 그래서 좀 빼면 또 gemstone. 또 빼나요? 이렇게 해서 육.
자, 손오공을 일 강을 시켜놓고
가만히 있는 거 완전 지루해.
자, 일, 일, 어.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이 단계로 바로.
아, gem이 너무 아깝다. 란슬롯. 킹스맨 보면 나오죠. 란슬롯, 매너, makeup, man.
아, 삼성짜리, 사성짜리 만렙 키우면은 gemstone
Would you like something to do Valentine? You Kingsman, manners, make it man.
삼십 렙짜리, 아니, 아니, 삼성,
Galahad. I am Galahad. You must be a Lancelot.
삼성짜리 키우면은 gemstone 몇 개 주게요? 만렙 키우면
여러 개.
두 개 줘요.
여러 개네.
어, 뭐가 울리는데?
두 개 주고요. 사성짜리 만렙 키우면 세 개 주고, 오성짜리 만렙 키우면 다섯 개 주고.
오우, 야유. 서부에서.
이게 지금 제가 높은 단계에서 하잖아요. 고행 오십이 단계다 보니까 손오공이 한 번만 돌았는데도 벌써 팔 렙이에요.
음, 그게 그런 게 좋죠.
음, 버스 태운다고 하죠?
같이 가는
관광버스.
관광, 관광버스요?
네, 버스 태우기. 고행 육십 층 어떻게 깼냐고요? 고행 육십 층, 음, 솔직히 부활해가지고 깼어요. <laughs> 부활해서 깼는데 고행 육십 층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어려울 수도 있지. 처음 하는 분들.
근데 룬을 어떻게 장착하느냐에 따라서 이 속성 자체에 있는 공격 이런 것들이 많이 바뀌기 때문에. 그 뭐야, 최군님은 룬 좀 꼈어요?
아, 낀 것도 있고 안 낀 것도 있고.
어, 룬을 안 끼면은 그 캐릭의 특성을 잘 살릴 수가 없어요.
네, 알고 있습니다.
꼭 끼도록 하세요.
네. 허윤미 씨도 평소에 커플링 좀 자주 끼시고요. 그렇게 뗐다 뗐다 할 거면은 차라리 그거 반지, 사탕 반지 사달라고 하지. 내가 미쳤다고 돈 주고 백화점 가서 했는데 뭐 부직포도 아니고 이거. 포스트잇인 줄 알았어. 붙었다 뗐다 붙었다 뗐다. 껴줘요 좀.
꼈잖아요.
반지가 왕따 당하는 것 같아.
아, 그게 아니고 폴댄스나
아, 나도 나 얼마나 깨고 있었으면 아유. 자, 나 문신 남았어. 손톱.
주름 생기셨네요.
어우, 살냄새.
이거 봐.
진짜 때 냄새 나네.
뭐 안 나는구만. 오버하고 있어요. 하여튼 뭐든지 한번 다시 하기. 다시 하기 해서 만렙을 만들 거예요. 빨리빨리.
레이싱 모델 분들도 이렇게 그 쇼할 때 대기실에서 온라인 모, 모바일 게임 좀 많이 하시죠?
네, 많이 해요.
음, 몬스터 길들이기도 많이 하시고.
어, 몬스터 길들이기도 많이 하고 캔디 크러쉬?
여, 이번에 만나서 영웅하는 모델분들 누군지 한번 봐봐봐.
옛날에 그거 많이 하던. 왜요?
아, 시청자분들께 알려드리게.
아, 알겠어요.
음.
어, 우리 길드에 가입시키면 되겠다, 모델들을. 그쵸? 하는 모델들이 있다면.
그쵸?
어, 좋은 아이디어군요.
머리가 참 기네요.
메리다가야?
아.
저러다가 신발에 끼면 넘어질 텐데.
뭐 저, 저렇게 길면.
저 옛날에 택시에서 내려가지고 안녕히 가세요 이렇게 했는데 힐이 거기에 껴가지고 <laughs> 아저씨가, 아저씨도 출발 못하고 왜 안 가나.
하. 저도 예전에 그런 적 있어요.
나도 이제 창피하니까 계속 이렇게 발로 막 동동거렸던.
택시니까 다행히 저 예전에 그 힙합 좋아한다고 그, 그 징 달고 다녔어요. 긴 거, 체인. 지하철에서 낑겼는데 난 내렸는데 징 낑겼네. 예, 한 삼 미터 끌려갔어요. <laughs> 그래서 끊어버렸지, 징. 살라고.
죽을 뻔한 기억이 있습니다. 힙합 한다고. 징, 알지? 체인 이렇게 달고 옆에. 체인.
그걸 왜 달고 다녔어요?
멋이라고. 체인. 앞에 딱, 혁 뒤에 딱, 체인. 움직일 때 소리 딱딱. 철컹 딱, 철딱, 득착. 탁. 움직일 때 스락.
멋이에요?
뭐, come on. Come on, everybody. You know?
그거 몇 살 때?
아, 몇 년 전에.
몇 년 전에요?
네. 왜 과거 가지고 뭐라고 하세요? 사람은 누구나 과거가 있습니다.
뭐라고 안 했는데요?
그랬군요. 뭐라고 했으면 가만 안 있으려고 그랬어요.
핵존심이네요.
저는 자존심 없어요. 저 진짜 자존심 없이 여기까지 온 놈입니다.
그래요?
전 진짜 사람들이 야, 넌 자존심도 없냐 그런 얘기 많이 들어요. 자존심이 없어요. 그, 그게 내 자존심 같아.
마음이 아픈데요. 자존심이 없는 게.
어, 자존심이 없는 게 내 자존심이야. 자존심을 부리지 않는 약간 나의 곤조가 있어요. 지는 게 이기는 거라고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가 알려주셔서 지금 아버지를 원망하죠. 왜 말을 안 합니까?
네?
말 안 할 거예요. 그렇게 영웅이 재밌어요.
아니 슬퍼서.
남자친구의 말을 듣고만.
아니 슬퍼서 갑자기 그게 떠올랐어요. 너가 나한테 해줬던 얘기.
뭐야?
그 뭐냐 커피 커피를 사들고 갔는데 이제 너만 매니저가 없어가지고 최군님만 매니저가 없으셔가지고 커피를 몇 잔이죠?
우리 영웅, 영웅하면서 참 여러 가지 얘기한다. 어? 아, 여덟, 여덟 잔 정도?
어, 여덟 잔을 들고 가다가 무슨 이렇게 회전문?
예. 아, 너무 슬펐어.
그래서 그게 껴가지고 그거를 바닥에 다 쏟았대요. 근데 이제 매니저가 없으니까 자기가 그거를 그 엠비씨 방송국에서 막, 어, 케이비에스.
케이비에스.
아, 정말. 어쨌든 케이비에스 방송국에서 혼자 그거를 막 닦았다는 그, 음, 음,
어. 아니, 왜냐면 내가 라디오를 할 텐데, 다른 연예인들은 나보다 안 유명한 애도 막 매니저들이 오고, 매니저분들이 옆에서 막 피디님 인사하고 씨디 주고, 개그맨들도 막 커피 주고 하는데, 나는 없으니까 내가 뭔가 해야 될 것 같은데 안 하면 눈치, 눈치 보이는 거야.
음,
커피 안 줘서 잘리면 안 되잖아. 그래서 큰 맘 먹고, 나한테 좀 큰 돈이니까 커피를 여러 잔 해갖고 가는데, 그 방송국에는 문이 자동으로 닫히잖아요. 나는 통과를 했는데 커피가 통과를 안 했는데 문이 닫힌 거야. 그래가지고 케이비에스 로비에 그냥 싹 쏟아졌는데, 그걸 이제 내가 밀걸레 해가지고 닦고 해야 되잖아. 근데 라디오고 생방 가야 되니까, 아, 근데 너무 창피하고 막 그때 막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음.
예. 근데 그 얘기 왜 나왔지? 자존심 얘기인데?
아니, 그 그냥 갑자기 생각이 나서요.
음.
그 얘기 했던 게.
그렇죠.
근데 누구나 다 그런 경험이 있어야 되는 거지.
아니, 그런 경험이 없이 잘 되고 싶어요. 네.
이미 있었잖아요.
굳이 왜 힘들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프니까 청춘이다? 아니에요.
에이.
아프면 약 먹어야 돼요. 약값 들어가요.
아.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 아니에요. 실패 안 하면 좋아. 실패 안 하고 성공하면 돼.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지.
아니야. 실패를 안 하는 게 최고야.
실패가 없이 인생을 알 수가 없잖아요.
진짜 실 아니 실패를 없이 인생을 알면 되잖아.
왜 꼭 실패를 해야 돼? 그러니까 실패를 너무 그거 하면 안 돼. 아, 물론 실패해서도 일어나야 되지만
왜 난 실패해서 배운다고 생각하는데.
그렇다고 실패를 해요, 일부러?
일부러 하는 건 아니지만 거기서 얻는 게 많으니까.
그치, 그치. 아니, 얻는 게 있는데 기왕이면 안 아픈 게 좋다 이거지.
응. 우리는 왜 이런 걸로 계속 토론하고 싸울까요?
아유, 재밌지 않아? 연인끼리 이런 거? 백분 토론? 나중에 손석희 아저씨랑 같이 밥 먹자. 예, 시간이 없고요. 예. 허윤미 씨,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저는 지금 제이, 예, 다음은 좋습니다.
다음 재구님이 얘기하시고요.
아, 이번 안건에 대해서는 이백 일을 왜 남자만 챙겨야 되나? 예, 예. 여, 여자는 챙기, 예?
솔직히 너가 챙겼냐?
예, 예. 아, 저 시간이 없고요.
나 얘기한다.
아, 죄송합니다. 알았어요.
나만 챙겼어요, 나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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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화염 저항력이 높은 적이 출현했어요. 화염의 저항력이 높다는 건 불을 써도 피한다는 거예요. 이럴 때는 냉기 공격. 그렇죠. 알 똑똑해요. 넘버원이에요. 아, 쭉! 좋아요. 냉기 공격 똑똑하네요.
말 돌리기 지리고요. 갑자기 설명충 지리고요.
그런 얘기 하지 말라니까. 너 인터넷 방송 하다 보니까 그런 언어들을 자꾸 쓰는데 그거 진짜 하지 마.
여기 많이 나온다.
아니, 그럼 다 할 거야? 그런 거 쓰는 거 아니야. 그런 거 안 좋은 거야.
그럼 너 가르쳐줘.
내가 알려주잖아. 지금 하지 마, 그런 거.
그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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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너 모델 설명 벌레 지리구용 막 이런 거 있잖아. 어, 설명 벌레, 설명 벅스 최고입니다 이런 거 있지.
설명 벌레 지리고요.
지리고요까지는 인정. 어, 충하지 마.
지리고요.
아까 황충 때도 깜짝 놀랐어. 어, 혹시 네가 그런 용어 쓸까 봐. 그러지 마. 알았어?
아니, 여기서 해준다니까, 말을.
채팅창 너무 따라하지 마. 너는 모르니까 내가 알려줄 테니까.
알겠어.
알았지?
알겠어.
어, 다 네 생각해서 하는 거다 임마. 음.
지리고용.
지리고요도 좀 웬만하면 쓰지 마. 좋다 좋다. 올라간다. 공격해야지 공격. 화면 보고.
자동이야.
자동이야. 오케이. 오, 나왔다.
그라!
그라시아면 돼.
예?
그건 스페인, 스페인어잖아.
그라샤. 진짜?
어.
그게 무슨 뜻인데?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 그래?
어. 우리 최군. 나나나나나나나나.
그라샤.
사랑해 우리 최군. 최군. 아, 아나나나나나나.
그라샤.
사랑해. 감사합니다. 천이십, 천이십 십 골드를 얻었습니다. 저, 저 현재 사십오 분인데 혹시 저희 뭐 어떻게 계속 플레이해도 괜찮나요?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마지막, 아, 어, 너무 시간이 저희가 네 시로 옮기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어머, 벌써 끝났어요? 너무 아쉽다.
정말 진심으로 아쉬워하시는 게 느껴져서 깜짝 놀랐습니다. 어, 좋습니다. 자, 네, 아이고, 그래요.
너무 아쉬워.
알겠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음. 자, 오늘도 저희 알릴 게 있죠. 알릴 거를 또 알리고. 음. 근데 네 시로 옮기니까 우리가 또 컨디션이 올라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안 그래요, 허유미 씨?
네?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주 내내 연인 주간을 질투했는지 꽃샘 추위가 기승을 부렸습니다. 하지만 but! 사랑에 빠진 커플이라면 추위 아랑곳하지 않고 따뜻하게 보냈을 터죠. 여러분들 아직까지 짝을 찾지 못하신 분들 꼭 좋은 짝 만나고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마음에 든 사람한테 어서 고백하는 그런 한 주가 되길 바라면서, 아, 네.
그리고 끝나고 어서 입쇼 많이 사랑해주세요.
어서의 쇼가 없어졌다고. 어, 없어졌다고. 저 좀 주실래요?
그러면 끝나고 뭐 해요?
네. 종료됐죠, 이제. 아, 우리 롤리그 들어가나? 뭐.
방송이 없어요?
예.
그럼 저 두 시간만 개인 방송 하다가도 돼요? 제 아이디로?
어디서 봐야 되나?
그건 안 돼요.
아, 예, 좋습니다.
<gasps>
예. 아, 제가, 어, 이백 일인지, 어, 그래서, 아이고, 참, 이렇게, 또, 예.
뭐야?
제가 미리 좀 배달을 또 했어요. 그래서, 어, 그래서 되게 이쁘죠? 어, 이십 송이입니다. 이백 송이를 하려고 그랬는데, 사장님이 이백 송이 하는 거는 바보래. 어, 그건 돈만 나가고 여자가 싫어할 거라고 이게 비싼 거예요. 그래가지고 핑크 장미로, 어, 준비를 했습니다. 자, 감사드리고, 네.
야, 이거 어디...
이백 일 축하하고요.
아, 너 지금 왜 그래, 진짜 맨날! <laughs> 이게 뭐야? 야, 하지마! 아, 닭살도 나.
체크, 체크, 마이크 체크. 안녕하세요, 최동률입니다.
아, 닭살도 나. 아, 이게 뭐야!
에브리바디 행복하세요. 이백 일 동안 여러분들과 함께했습니다. 그녀가 꼭 들려줬으면 했다는 노래 너무 어려워서 에, 연습을 좀 했는데 언제 출발하지? 이게 가사가 없... 어, 출발해야 되나?
아, 불러, 빨리.
아, 어, 아, 언제인지 몰라. <laughs> 아니, 노래방이 아니라 엠알이라서 나 놓친 것 같은데? 자, 그냥 간다. 셋, 넷. 넌 울고 있었고 난 무력했지. 슬픔을 보듬기엔 내가 너무 작아서 그런 널 바라보며 내가 할 수 있던 거 함께 울어주기. 그걸로 너는 충분하다고 애써 참 고맙다고 내게 말해주지만 억지로 괜찮은 척 웃음 짓는 널 위해 난 뭘 할 수 있을까? <laughs> 아이고, 내 앞에 놓여진 세상의 다짐을 다 짊어질 수 없을지는 몰라도 둘이서 함께라면 없지. <laughs> 미안합니다. 인지 있을까? 노래방이 있는데 이백 일 감사합니다.
너 추억 속을 가고 내 안에 아픔을 다 덜어내지 못해도 침묵이 부끄러워 부르는 네 노래로 잠시 너를 쉬게 할 수 있다면. 아, 이백 일 알고 있었는데, 아, 이게 뭐 제가 또 촌놈이고 그래서 이렇게라도 고백을 하네요. 아, 사랑합니다, 윤미 씨. 예, 감사합니다. 예, 다음, <laughs> 다음에 더 잘 부를게요. 아이, 노래방이 아니라서.
이거 언제 샀어?
아이, 예, 배달을 더 시켰었죠. 예. 감사드리고, 저희는 뭐 방송이 또 중요하기 때문에 이백 일로 인해서 방송이 저해되는 거는 막기 위해 이렇게 방송 말미에나마 이렇게 전해봅니다. 에, 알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매주 수요일 오후 네 시로 옮긴 게임에 빠지다 많은 사랑해주시고, 앞으로 허윤미 씨도 오늘, 오늘 밤 개인 방송 하시나요?
네.
네, 허윤미 씨 오늘 개인 방송 몇 시 하시죠?
아직 미정이에요.
아, 아직 미정이라고 합니다. 네, 레이팅 모델 이미정 씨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허윤미 씨의 개인 방송 미정입니다. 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게임에 빠지다 다음 주 수요일 오후 네 시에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게임에 빠지다 최군!
허윤미의?
자, <laughs> 기계다 기계 바보. 자, 다음 주 수요일 네 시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최군 게임에 빠지다였습니다.
허윤미의 게임에 빠져! 안녕!
감사합니다. 영웅 for kakao 몬스터샷.
헝그리앱 TV.